광배근으로 나라요님은 이 대화명에서 알 수 있듯이 기본적으로 몸이 운동러이신 것 같은데 그분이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작가님. 만화 그리는 작업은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든 축에 속하는 편일까요? 예전에 일반 사무직에 있었는데 그때는 일이 많았어도 할만했었습니다. 일이 몰릴 때면 바쁘게 처리했다가 잠깐 믹스 한 잔 마시면서 쉬기도 했다가 결정적으로 7시에 퇴근하면 헬스장은 갈 체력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런데 만화를 업으로 삼으니까 작업실에 라꾸라꾸 침대가 없으면 안 될 정도로 피곤하더라고요. 두세 시간 작업하면 15분은 누워있어야 할 정도로 일하는 내내 집중도가 풀이었습니다. 쉬려고 간이 침대에 누울 때면 눈은 뻑뻑하고 등 근육은 뻐근하고 이게 맞나 싶고, 제가 몸이 아프거나 안 좋은 자세로 일하는 건 아닌데 진짜 라꾸라꾸 없는 작업실이 상상이 안 됩니다. 저만 이런 건 아니겠죠? 모두들 덜하입니다. 자, 일단은 저는 좀 다양한 직업을 해본 사람이니까, 물론 이거는 군대 얘기랑 비슷해가지고 모든 사람이 자기 일이 힘들다, 이거 전제죠, 전제. 자, 전제. 누구나 자기 일 힘들다. 그런데 비교적 여러 가지 일을 다 해본 제 개인적인 경험상 웹툰 작가의 육체적, 정신적인 업무량, 노동량, 노동 강도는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긴 합니다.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이에요. 일단은 머리를 엄청나게 많이 쓰는 데서 오는 것도 있고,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좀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일 안 좋은 자세가 뭐예요? 움직이지 않는 자세잖아. 아무리 좋은 자세라고 해도 오랫동안 한 자세를 유지하면 그건 나쁜 자세가 되거든요. 근데 웹툰 작가 완전 가장 큰 특징이 뭐예요? 같은 자세를 유지하고 있는 직업이라는 거죠. 실제로 사람들하고 같이 일을 하고 회사에서 일을 하고 그러면 아무리 일을 길게 한다고 해도 중간에 뭘 가지러 가고 누구랑 얘기하고 뭐 등등등 해서 기본적인 동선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웹툰 작가는 본인이 직접 의도하지 않으면 정말로 한 자세를 유지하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몸에 당연히 안 좋습니다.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허리 다 안 좋아요. 다 나가. 저도 그랬어요. 그런 의미에서 몸에 부담이 많이 가는 게 맞고, 그래서 지금 2시간 일하고 15분 주무신다고 했는데 2시간 너무 길어요. 집중력이 중간에 좀 나가는 게 싫다고 하셔도 2시간을 연속으로 일을 한 다음 15분을 눕는다 그러면 몸에는 상당히 부담을 주시면서 하는 거거든요. 뭐 그렇다고 뭐 15분 일하고 5분 쉬세요, 이거는 너무 그렇지만 그래도 한 45분, 40분 요 정도에 한 번씩은 일어나셔가지고 허리를 펴고 스트레칭을 좀 하고 이렇게 하는 게 맞는 직업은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있어요. 자영업이잖아요. 자영업은 누가 일을 시키는 걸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내가 하는 만큼 뭐가 나오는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황이 좀 안 좋아 그러면 좀 더 할까? 그래가지고 열심히 하려고 그러고, 지금 잘 되는 시기야 그러면 좀 더 할까? 그래서 과로를 합니다. 그래서 약간 광폭 행보를 하다가 몸이 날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실제로. 일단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뇌를 쓰기 때문에 비교적 뇌, 이건 뭐 이런 표현 자체가 약간 뇌의학적으로 틀린 표현이긴 한데 그냥 이해하기 쉽게 얘기를 하자면 뇌에 훨씬 더 많은 부위를 쓰는 느낌이 있어요.
그림을 그리고 스토리를 쓰고 연출하고 모든 게 다 뇌를 끄고 할 수 있는 작업 공정이 뒤쪽에 조금 있지. 후반 작업, 밀색 붓기 이런 것들, 스케치업. 근데 조금이라도 이 창의적인 부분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 그림 작업 전반부, 스토리 작업, 콘티 이런 거 할 때는 뇌가 풀가동을 하고 있어요. 보통 좀 타성에 젖어가지고 일을 하는 공정이 중간중간 있으면 좋은데, 상체리님 보세요. 콘티를 할 땐 진짜 뇌에서 발열이 느껴진다. 맞아요. 그런 의미에서 몸에는 부담이 많이 가고 뇌에는 과부하가 걸리는 작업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루틴을 잡아가지고 중간중간 일어나는 타이밍을 잡아주는 게 중요하다고 그렇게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전공생이면 교수가 얘기하고, 어시면은 작가님이 얘기하고, 혼자 일을 한다? 아무도 말을 안 해. 그래서 한 1년 하고 나서 죄송합니다. 이 올해 번 돈 전부 다 병원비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지. 작업할 때 탄수화물 정말 땡기죠. 맞아요. 콘티 할 때나 이럴 스토리 짤 때 내가 음악 못 들어. 나도 가사 있는 건 못 듣고, 저는 그거 인터스텔라 BGM 무한반복, 아니면은 빗소리, 비 내리는 소리 있죠. 그거 저쪽 방에 틀어놓고, 그러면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정말 비가 오는 것 같거든요. 제가 비가 오는 날 작업이 잘 돼요. 제가 진짜로. 나만 못 노는 게 아니지롱, 남들도 못 놀지롱, 이런 느낌. 은 아니, 농담이고, 차분해져요. 비가 오면은 뇌가 잘 돌아가요. 저 콘티 짜는 날 비 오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메트로놈 트는 사람도 있을 법해요. 있을 법해. 로우파이 음악을 작게 이런 경우도 있을 법해. 근데 저는 그림 그릴 때는 듣는데 음악을 스토리 짤 때하고 콘티 짤 때는 힘들어요. 쉽지 않아. 하여튼 광배근으로 나라현이 대충 답이 됐나요? 이건 뭐 저의 개인적인 경험 같긴 한데, 아주 많은 수의 전공생들을 만나본 결과 저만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동료들 얘기 들어봐도 그래요. 뭐 중간에 일부러 일어나가지고 스트레칭하는 한 40분에 한 번씩 스트레칭하고, 그래도 전체 작업 시간이 한 3시간 넘어가면 일어나가지고 좀 걸어주고, 저는 이제 드럼 악기 좀 치고 뭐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몸을 움직여줍니다. 안 그러면 안 됩니다.